안녕하세요. 파크골프 강사 전준민입니다. 오늘은 파크 골프장에 대한 구성, 홀 구성 및 제원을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파크 골프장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음, 기본 아홉 개의 홀로, 어, 아홉 개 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홉 개 홀로, 어, 구성이 되어 있으며, 어, 일단은 아홉 개의 홀이 구성이 되면 그거는 A코스입니다. 그래서 깃발도 빨간 걸 꽂게 되어 있어요. 어, 빨간 걸 꽂게 되어 있고 A코스라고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홀, 십팔 홀은 이제 나인 홀, 나인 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A, B 홀입니다. 음. 깃발도, 음, A코스는 어디를 가든지 적색, 음, B코스는 청색 다 통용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또 이십칠 홀이 있는 세 개의 코스가 있는 곳은 A, B, C 코스라고 합니다. A 코스, B 코스, C 코스 이렇게 불립니다. 그러면 깃대 색깔은 A는 적, B는 파랑, C는 황색 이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십칠 홀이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육 홀, 삼십육 홀은 나인 홀짜리가 네 개가 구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 B, C, D 이렇게. 이게 A 코스, B 코스, C 코스, D 코스. A 코스는 깃대가 빨간 거, B 코스는 파란 거, C 코스는 황색, D 코스는 백색. 어, 전국 어디를 가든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코스의 홀이 이제 나인 홀로 구성되고, 두 코스는 십팔 홀, 세 코스는 이십칠 홀, 네 코스는 삼십육 홀, 어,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어, 깃발은, 어, 적, 청, 황, 흰 이렇게 나가는데, 거기에 또 A, B, C, D가 있다면 또, 어, 구장이 더 많은데 E, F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럼 또 다시 와서 적, 청, 황, 흰 깃대가 또 그렇게 표시가 됩니다. 어. 기본 구성은 그렇게 이루어져 있고, 어, 한 개의 코스의 홀 구성에 대한 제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파쓰리 홀, 예, 파쓰리 홀은 어, 나인홀로 볼 때 네 개, 파쓰리가 네 개, 그 다음에 파포가 네 개, 그 다음에 파파이브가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며, 제원은, 어, 파쓰리는 사십에서 육십 미터까지 규정이 되어 있고, 또 파포는 육십에서 백, 백 미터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 파파이브 제일 롱홀이죠. 롱홀은 백에서 백오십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음, 한 개 코스, 나인홀 한 개 코스를 이제 파쓰리가 사, 네 개, 파포가 네 개, 파파이브가 하나, 이렇게 해서 기본 타수가 삼십삼 타가 되는 거예요. 기본 파가, 기본, 나인홀 기본 파가 삼십삼 타가 기본 파가 되고 기본 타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한 개의 코스, 어, 기본 구성 한 개의 코스의 거리가, 어, 통상 오백에서 칠백구십 미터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됐고, 어, 두 개 홀, 그러니까 십팔 홀이죠. 십팔 홀 같은 경우 천 미터에서 천오백팔십 미터 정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딱 거기에 뭐 미터가 정확히 맞는 건 아니고 각 구장마다 특성도 있고 지역의 특성도 있고, 어, 이 바닥, 어, 면적에 대한 특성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좀 부족한, 음, 구장도 있고 조금 또 오버되는 구장도 있지 않아 없어요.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약간씩 그런 거는 어, 그냥, 음, 넘어가도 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시설물과 설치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우리가 공을 치기 위해서, 어, 구장에 가면은 어떤 기본, 어, 구장을 만들기 위해서, 어, 기본적으로 해놓는 게 있어요. 그거를 시설물이라고 해요. 어, 첫 번째로 클럽하우스. 클럽하우스는 가장 먼저 우리가 구장에 가면은 클럽하우스에 먼저 들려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티켓팅도 하고 화장실도 가고, 어, 가방 같은 것도 정리하고 이렇게, 그리고, 어, 코스 안내도가 있거든요. 코스 안내도도 이렇게 살펴보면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 보고 가면은 상당히 유리한 점이 많아요. 공을 칠 때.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여러 가지 시간 같은 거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공고판에 붙여놨으니까 이런 거 잘 살피시고 하는 데가 클럽하우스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음, 페어웨이라는 건 이제 잔디를 말하거든요. 우리가 공을 칠 수 있는 잔디를 나인홀이나 뭐 십팔 홀이나 이렇게 다 식재를 해놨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푸른 잔디 위에서 공을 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식재를 해놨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페어웨이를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러프, 러프는 이제, 어, 우리가 이제 한 홀을 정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파쓰리 홀에서, 어, 티 그라운드에서 우리가 공을 쳐서 홀컵까지, 그린까지 해서 홀컵에 넣잖아요. 그러면은 전부 다 잔디를 작게 깔 수가 없어요. 어, 이렇게 수목이나 언덕 밑에 이런 데는 페어웨이 아닌 공간, 오비 말뚝을 지난 공간은 풀을 안 깎습니다. 그리고 그런 데는 풀이 길기 때문에 음, 러프라고 말을 해요. 그건 러프고, 어, 공을 칠 수 있는 공간, 그 공간을 페어웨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벙커, 벙커, 벙커는 말 그대로, 어, 모래, 모래를, 어, 갖다가 이렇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모래를 거기다 넣어놨어요. 어, 왜 그렇게 했냐, 이제 공을 칠 때, 어, 난이도를 재미있게, 어, 우리, 우리 회원님들께서 재미있게 치시라고, 어, 벙커에다가 모래를 이렇게 파가지고, 일부러 파가지고, 여기다가 모래를 넣는 데가 벙커입니다. 그리고 그린, 그린은 우리가 공을 티 그라운드에서 쳐가지고, 음, 그린까지 가서 홀컵에다가 넣는 거예요. 음. 그린은 이제 이렇게 뭐 오 센티미터, 지름이 오 센티미터인데, 어, 그렇게 해놓은 데도 있고, 그냥 인조 잔디에다가 홀컵만 해놓은 데도 있고, 어, 그거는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다릅니다. 어, 이게 다르니까 이렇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클러. 어, 스프링클러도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 잔디를 잘 자라고, 어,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여름철이나 이렇게 비가 안 오고 계속 이럴 때는, 어, 물을 스프링클러를 돌려가지고 잔디에 물을 줘요. 잔디가 죽지 않게, 어, 죽지 않게. 우리 그래야지만 우리 회원님들이 공을 칠 때, 어, 느낌이 좋고 바닥면이 좋아야 공이 잘 쳐지거든요. 그래서 스프링클러도 설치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뭐 있냐면 water hazard, water hazard가 있는데, 음, 이거는 이제 경관도 좋고, 어, 뭐 이제 이리 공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들어가면은, 어, 이제 분실공도 될 수 있고 오비 처리도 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unplayable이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꺼내야 되, 되겠죠. 어, 그래서 경관이 좋게 이렇게, 음, 여기에는 아주 이쁘게 잘 해놨죠. 어, 이렇게 시설물들 기본적인 거, 어, 우리가 공을 치기 위해서 기본적인 게 이렇게 해놓은 게 시설물입니다. 어, 어, 클럽하우스, 페어웨이, 러프, 벙커, 음, 그린, 스프링클러, 워터 해저드, 어, 요렇게는 기본적으로 해놓은 시설, 말 그대로 시설을 해놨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설치물, 설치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설치물은, 자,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 네모지게 이렇게 있죠. 네모지게. 음, 네모지게 있는 곳이 teeing ground, 티 박스라도 하고 teeing ground라고 해요. 이 위에 올라가서 처음 하는 샷, 처음 하는 샷 자리, teeing ground 이렇게, 어, 이렇게 처음 이렇게 티를 놓고 공을 치는 곳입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고. 반드시 여기서 해야지만이 teeing ground를 해야지만이 벌타 적용을 안 받습니다. 뭐 이렇게 발이 나오거나 어, 한쪽 발이 나오거나 뒤에 가서 치거나 어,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제 규격이 안 맞는 데서는 어, 그거 따지지 않고 해도 무관합니다. 어, 이렇게 teeing ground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 뽑기, 순서 뽑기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동반자들이 어, 네 명 이상은 어, 라운딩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것도 네 개가 있죠. 이렇게 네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개가 있어요. 동반자가 네 명이 최, 최대 어, 세 명, 네 명 이렇게 두 명, 한 명은 라운딩 하는 게 매너가 아닙니다. 절대 그거는 지켜주셔야 됩니다. 어, 진짜 사람이 없고 이렇게 할 때는 그냥 봐주지만은 조금 회원들이 있다 싶다 싶으면 빨리빨리 조인을 해가지고 세 명, 네 명 이렇게 조인해서 라운딩을 해야 어, 뒷조나 앞조나 옆 사람한테 어, 눈치를 안 먹어요. 안 그러면은 어, 매너 없는 행동한다고 아, 욕을 엄청 먹어요. 네, 이거는 하나씩 뽑아서 자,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사가 나왔어요. 어, 이렇게 하면은 네 번째 순서가 된다는 거예요. 티샷 순서가 네 번째. 어, 그 다음에 다음 동반자 어, 이 번을 뽑았어요. 자, 이렇게 하면 두 번째 자동적으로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이제 가위바위보 뭐 이것도 해도 되고 했는데 어, 이게 제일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순서 뽑기가 이렇게 코스마다 있어요. 어, 코스마다 있고, 또 이거는 이제 어, 공 거치대라고, 어, 공 거치대라고 이렇게 동반자가 지금 공이 두 개밖에 없는데, 어, 동반자가 네 명이 이렇게 있잖아요. 네 명이 있는데 여기에는 공을 한 명 하나만 올리는 거예요. 동반자의 대표되는 사람 한 명, 주장, 그러니까 한 명만 올리고 그 다음 이제 조가 또 와서 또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거부터 이렇게 빼가 순서하는 거예요. 순서 한 명만 올리는, 다 올리면 이게 금방 꽉 차겠죠. 그래서 하나씩만 올리고 순서를 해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코스가 반드시 끝나면은 이거부터 와서 사람이 많을 때는 공부터 이렇게 올려놔야 돼요. 순서를. 네. 가만히 있다가, 어, 다른 사람 와서 올리는데, 어, 안 올려놓고 있다가, 어, 내가 먼저 왔는데 이거 안 통합니다. 어, 이게 먼저입니다. 이게 우선. 어, 어. 모르시면은 배우시면 되고, 어, 우기지 말고 이래야 어, 매너 있는 행동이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어, 그 다음에는, 음, 오비 말뚝. 오비 말뚝이 음, 있어요. 이 페어웨이, 페어웨이를 지나면서, 어, 이 페어웨이를 지나면서, 어, 너무 왼쪽으로 많이 가고 오른쪽으로 많이 가면 그 다음 홀하고 또 겹칠 수 있으니까 이 말뚝을 경계선에 해놨어요. 이게 오비 말뚝입니다. 이 오비 말뚝, 오비 말뚝이고, 오비 말뚝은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설치를 해놔요. 어, 그래서 이거는 어떤 때 쓰냐, 오비 말뚝은 어, 경기자가 공을 쳐서, 어, 이렇게 공이 이렇게 있어요. 이 오비 말뚝 선 라인에, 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오비냐 아니냐 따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직선으로, 오비는 가까운 말뚝을 직선으로 해서 조금이라도 걸쳤으면 세이프, 안 걸쳤으면 오비. 이렇게 동반자들하고 이렇게 칠 때 오비에 대한 판정 가지고 많이 분쟁이 있거든요. 어, 이럴 때는 좋은 쪽으로 생각해 주는 게, 어, 좋은 매너입니다. 어, 그냥 자기 공 아니라고 무조건 오비라고 우겨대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음, 어, 안전망. 안전망이 있는데, 이 안전망은 지금은 여기는, 어, 이 나무를 보호하기 위해서 안전망을 해놓은 거예요. 어, 공을 너무 세게 치면은, 어, 이게 받고 이렇게, 어, 이 나무가 훼손되고, 또 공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공 쳐놓는다고 나무를 많이 훼손해요. 그래서 이 안전망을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음, 어, 그 다음 뭐지? 홀컵. 음, 홀컵. 홀컵도, 어, 설치물이 되어 있는데, 음, 이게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이고, 어, 공이 여기 들어가서, 어, 홀인, 음, 해서 이렇게 꺼내는 홀컵이고, 이거는, 어, 깃대 몇 번 홀을 표시해 주냐. 어, 여기는 일 번, B코스 일 번 홀이네요. 어, B코스 일 번 홀을 표시해 주는, 어, 설치물입니다. 설치물이고, 어, 그 다음에, 음, 홀 표지판을 얘기를 안 했네요. 홀 표지판이 있습니다. 홀 표지판은 각 홀마다 teeing ground, tee box, 이 옆에, 앞에 반드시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은 이 색깔로도 이게 어떤 코스인지 다 표시하게끔 아주 잘 해놨어요. 이게 파란색이죠. 어, 파란색. 깃대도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파란색이면은 B코스. 어, B코스. 또 영어로도 써놨어요. 어, B, B코스 이 번 홀이라는 거예요. 어, 이 번 홀이고, 화살표는 자, 우리가 티, 티샷을 이쪽으로 하라는 뜻입니다. 어, 이쪽으로 이렇게 자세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파포, 파포는, 어, 여기서 이 번 홀은, 어, 저까지 그린에서 홀끝까지 넣는 기본 파가 사 타라는 거예요. 사 타. 어, 그거를 말해주고, 메다는 오십팔 미터. 여기서 저까지 거리가 오십팔 미터니까 이게 왜 있냐면은, 어, 다른 건 안 봐도 메다는 꼭 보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자꾸 거리감이 생겨갖고 거리 조절을 빨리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반드시 이거 하고, 어, 공을 치시면 아주 좋은, 어, 경기가 될 것입니다. 어, 오늘은 시설물, 설치물, 어, 기본 구성, 뭐 코스에 대한 거, 뭐 이런 거 말씀드렸는데, 어, 잘 이해하셨으리라 믿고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